안녕하세요. 오늘은 롱패딩 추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제품을 리뷰하고 착용샷도 공개할게요. 여러분의 겨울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5위입니다. K2 Safety 액티브 롱패딩은 가볍고 따뜻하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다양한 옷에 잘 어울립니다. 보온성이 뛰어나고 세탁도 간편해 이 겨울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4위입니다. 커버낫의 남녀공용 롱 다운 패딩 점퍼는 따뜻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착용감과 보온성이 뛰어납니다. 사이즈 선택만 주의하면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3위입니다. 가성비 뛰어난 남녀 롱패딩 점퍼입니다. 넉넉한 충전재와 기장으로 따뜻하고 편하게 입을 수 있으며 빅사이즈도 제공됩니다. 알러지 걱정 없이 가볍고 세탁이 용이해 추천합니다. 2위입니다. DSPO 겨울 롱패딩은 뛰어난 보온성과 심플한 디자인으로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. 어두운 색상으로 관리가 쉽고 방수 및 방풍 기능이 있어 실용적입니다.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몬스터캐나다 남녀공용 롱패딩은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다양한 사이즈로 모든 체형에 적합합니다. 따뜻함과 편안함을 제공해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